강남을 지킬 수 있는 건 이제 우리뿐이에요. 자, 그럼 데이비드 국장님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오렴. 검은양팀의 창단을 직접 입안하시고 추진하신 분이야. 너무 예의 없이 굴지는 말고.
알겠습니다. 근데 언니는 안 가시나요?
어? 나, 어, 나는 이따가 가볼게. 아, 지금은 내가 좀 바빠서.
그럴 줄 알고 내가 직접 찾아왔지.
헉! 데, 데이비드 국장님?
오랜만이야, 유정씨. 못 본 사이에 더 예뻐진 것 같군. 어때? 언제 단 둘이 식사라도 하지 않겠어?
이, 이런 상황에 식사는 무슨 식사예요? 그런 한가한 이야기는 나중에 해요.
<laughs> 이거 또 차였군. 벌써 아홉 번째야. 한 번만 더 차이면 기념할 만한 열 번째가 되겠는걸.
지금이 농담할 때예요? 어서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요.
유정씨. 유정씨는 유능하지만 너무 걱정이 많은 게 흠이야. 관리요원이 그렇게 굳어있으면 클로저들도 기를 못 펴겠지. 게다가 지금 자네가 관리하고 있는 요원 중에는 미성년자도 있어. 아이들까지 불안하게 만들어서는 안 되겠지. 안 그래?
아, 그건 그렇겠네요. 앞으로는 조심할게요.
그래, 그런 의미에서 나중에 식사라도 한번...
아니요, 그건 사양할게요.
<laughs> 이걸로 드디어 열 번을 채웠군. 정말 기념할 만한 날이야. 유정 씨한테 열 번 차인 것도 그렇지만 드디어 자네를 만나게 됐으니 말이야. 안 그런가, 이슬비양?
아, 네. 검은양팀의 이슬비, 데이비드 국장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긴장할 거 없어. 그보다 괜찮다면 이따가 내가 있는 곳으로 와주지 않겠나. 자네한테 긴히 할 말이 있거든.
건투를 기원해요.
만나서 반갑네. 내가 데이비드 리야. 아, 왔군. 그럼 정식으로 내 소개를 하지. 아까는 경황이 없어서 제대로 인사도 못했군. 나는 유니온 신서울 지부의 관리국장을 맡고 있는 데이비드 리야. 일단은 김유정 관리요원과 마찬가지로 자네의 직속 상관에 해당하지. 앞으로 잘 부탁해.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데이비드 국장님.
<laughs> 그렇게 뻣뻣하게 굴 거 없어. 그렇게 계속 성실하고 깐깐하게만 굴면 자네나 자네의 팀원들이나 모두 지쳐갈 거야.
물론 나는 자네의 그런 점을 높이 사고는 있지만 그래도 지나친 건 안 좋겠지. 좀 더 어깨에 힘을 빼, 이슬비야.
네, 명심하겠습니다. 데이비드 국장님.
후, 이거 갈 길이 멀어 보이는군. 뭐 그래도 저런 개성적인 팀원들과 함께 작전을 하다 보면 조금씩 변하겠지. 자네는 그런 팀원들의 개성을 존중해주는 리더가 되어줘. 나는 앞으로 그런 개성적인 클로저들의 시대가 올 거라고 보거든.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잘 부탁한다는 말을 하고 싶군. 유니온과 검은양팀을 잘 부탁하네, 이슬비 요원.
네, 최선을 다할게요. 그리고 어, 어깨에 힘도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천천히 노력해보게. 그나저나 잔소리가 너무 길어졌군. 자, 딱딱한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끝내지. 내가 자네를 부른 건 일단 감사의 인사를 하고 싶어서였어. 정말 고마워. 자네가 이렇게까지 훌륭히 활약해줄 거라고는 나조차도 생각 못했어. 그리고 미안하네. 큰 힘이 되어주지 못해서 말이야. 부끄럽지만 나도 그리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처지가 아니거든. 하지만 이렇게 현장에 나온 이상 나도 최대한 자네를 보호하기로 하지. 일단은 그 첫 번째로 클로저의 의무를 등지고 출동을 거부한 김기태를 신문하도록 하겠네.
김기태 요원을 불러오란 말씀이군요.
그래, 그가 무슨 목적으로 출동을 거부했는지를 알아볼 거야. 물론 이유가 뭐든 간에 적합한 징계는 내릴 거고. 자, 그럼 가서 김기태를 불러와 주게. 임무 수고하게.
눈 깔아. A급 요원 앞이라고. 데이비드가 보내 선 건가?
네, 국장님이 김기태 요원님을 호출하셨습니다. 어서 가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안 봐도 뻔하군. 네가 데이비드한테 다 일러 바친 거지. 내가 널 못 살게 군다고 말이야.
터무니없는 책임 전가군요. 이 모든 일의 책임은 김기태 요원님 자신에게 있다고 봅니다.
<laughs> 뭐 좋아. 나도 데이비드를 만나고 싶어. 하지만 내가 지금 되게 바쁘거든. 누구누구 씨가 위상 변환 엔진을 강남에 들여온 덕분에 말이지.
그게 무슨 소리죠? 엔진이랑 김기태 요원님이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알 거 없잖아. 아무튼 난 이제 나가봐야겠으니 그렇게 알라고.
아, 기다리세요! 국장님의 호출을 무시할 건가요?
참 시끄럽네. 가서 데이비드한테 전해. 시킬 임무가 있으면 새로운 희망인 검은 양팀에게 시키라고 말이야. 이 김기태님은 그보다 더 숭고한 사명을 위해 일해야 한다는 말도 전하라고. 끝났니? 그럼 얼른 사라져.